보이지 마라! 준비! 싸워라! 대기 중!
장비랑 기병으로 잘라야 되는구나.
빨리 가자!
장비랑 기병으로.
빨리 빨리 빨리! 어서 움직여! 때가 됐다! 때가 되었다! 신속히 전진하라! 검을 들어라!
자, 관병.
때가 되었소! 준비를 해라! 네 분노를 보여줘라!
기병 이동해. 기병 이동하고.
화살 장전!
와, 쟤는 움직이는 거 보소. 잘 움직이네.
주목! 종병대 주목!
야, 우리 극병 전부 잘렸냐?
화병 주목!
극병 어디 갔어? 와, 쟤네 뒤에 또 저기 있네.
각오를 다져라!
그 기병은 뭐하냐?
준비!
질 거 아니야. 이길 거예요. 게임 모르시는구만. 이길 겁니다. 이건 이길 싸움이에요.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게임 모르시네. 이길 싸움인데.
주목! 전투로! 망설이지 마라!
이거 켜낭이야. <laughs> 난 질 수 없어.
준비! 돌격!
이 게임은 켜낭 불가능하다고? 이거는?
우리가 밀리고 있다! 각오를 다져라!
와, 옆에 쭉쭉 밀리네.
창을 들어라! 모두 주목!
와, 잠도 자야 돼. 그것도 맞아. 제가 요즘 하루에 한 3시간 자는데 피곤하긴 해요. 한 두세 시간 자거든요. 진짜 피곤하긴 해.
네 분노를 보여줘라! 적들을 무너뜨려라! 놈들이 도망친다!
근데 이 축은 정말 힘드네.
겁쟁이 같으니! 모두 멈춰! 준비하라! 전투로!
들어가.
대기 중!
야! 생각해보니까 우리 병력 거 안 쓰고 있었어. 어쩐지 이번 전투 이상하더라. 병력 거 안 쓰고 있었어.
지금 밀어붙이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수동으로 쏜다 해놓고 깜빡했어. 등신인가봐. 깜빡했어. 아, 등신인가봐.
활을 장전하라! 때가 되었다! 준비!
모두 주목! 주목! 그대로 이동!
와, 깜빡했다. 아니, 깜빡할 게 없어가지고 이걸 깜빡하냐?
병대!
대반데. 와, 병력과가 놀았네. 놀아버렸네.
준비!
이러면 안 되지.
보병대 전투 준비!
아, 되게 황당하네.
장병대! 공병대 주목! 보병대 준비!
진짜 황당했는데.
공병대 준비!
그 다음 2번 건병. 건병을 뒤에 깔아요. 뒤에 깔 거고, 아, 창병을 깔 준비하고요.
병대 주목!
5, 6, 7. 그리고 장수가 짤짤이 오면은, 장수가 짤짤이 왔을 때 용장하고 뭐야 장비랑 같이 보내자. 장수 둘을요 같이 보내요. 그래가지고 저 장수 자르죠. 제 상당히 번거롭긴 하거든요. 알짱대는 게. 화살도 아까워 심지어. 시작해요.
극병대!
적의 지원군이다!
뛰어! 명령 대기! 신속히 전진하라! 싸울 준비 됐나? 빨리 가자!
기병대 전투 준비! 신속히!
자, 달리기 전부 꺼놓고 걷고 있죠?
더 빨리 가라! 전진하라!
걷고, 자, 걷고. 얘 걷기 안 껐었네.
전진!
달리기 안 껐었네. 너무 빨리 눌렀구나 내가. 너무 빨리 눌렀었네. 아, 이거 언제 깨냐 근데. <laughs> 와, 이거 여기서 어떻게 막혔는데? 당황스러운데? 쟨 또 왜 저기가 있어?
일단 보자. 온다 온다 온다. 오는데 얘네 둘로 막을 거예요. 일단 꺼놔요. 제가 탄환 낭비시키러 오는 거거든? 꺼놔. 3번은 일단 꺼놔. 얘네 둘이 같이 잘라. 같이 잘라, 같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같이 자르는 게 이득이야. 자. 아, 쟤도 왔는데? 번거롭네. 제 용장 붙이고 장비 찔러. 저 저렇게 오네. 아, 이렇게 오는데? 이런 병력거가
준비하라.
사거리 되겠다.
때가 되었소. 준비를 해라.
잘 싸우고 있고.
심장을 도려내주마.
모욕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우후!
놈들이 도망친다.
잘 들이박아.
겁쟁이 같으니. 준비.
저렇게 오는데.
화살 장전.
자,
더 빨리. 공병대여.
자비를 보이지 마라.
이렇게 쏴주고. 쏴주고. 자, 장비.
신속히 전진하라.
자, 뒤로 빠져요, 얜.
장비야, 요새 좋은 책을 먹기라도 했느냐?
장비 뒤로 빠져.
그대 때문에 내가 술을 못 끊는 거요.
장비. 장비가 더 흔들어야 되겠는데? 장비가 더 흔들어야 되겠다. 각인데? 복숭아 드립은 이제 좀 잘 안 보인다? 전투하면 안 보인다? 원래 복숭아 드립 계속 나오지 않나?
망설이지 마라.
아, 장비만 있어서 안 나오는 거예요, 설마?
선풍포대!
약해 빠졌구나.
닥치고 죽어라!
장비만 있으면 이 드립이 안 나오나? 사기 마이너스 100% 하는 것도 있다는데.
적들을 무너뜨려라.
가져라! 준비! 준비를 해라! 가자!
맞아. 드립 최강자는 복숭아 드립이야.
신속히!
처음에 복숭아 드립 봤을 때, 들었을 때 되게 황당했는데. 아니 저런 걸 드립으로 치는 거요? 이러면서 조금 황당했지.
궁수들이여! 각오를 다져라! 빨리 가자! 군병대! 검병대! 준비하라! 뛰어!
적군이 도망친다! 이 겁쟁이들! 우리의 분노를 보여줘라!
검을 들어라! 창을 들어라! 신속히 전진하라! 달려라! 검을 뽑아라! 가라! 가! 빨리! 빨리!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이용하자.
전속력으로!
쟤네 궁수는 어떻게 아작 낸 것 같거든요? 지금 분위기 보니까
서둘러라! 더 빨리 가라! 검병대!
어떻게 아작을 내고 있는 것 같아 궁수는.
돌격!
빠지자. 장비와 사기가 점점 증진되고 있어요. 와, 기병 오는 거 봐. 야, 들어가. <laughs> 이제 그럼 들어가. 기병 왔지. <laughs> 들어가. <laughs> 기병 왔으면 들어가. 여기서 놀고 있네.
뛰어!
빠져 빠져. 너는 왜 거기 갔냐?
뚫어라! 어서 움직여!
뭐라 아작내자. 낸 김에 더 아작내.
주목! 화살을 날려라!
자, 이제 싸요.
병! 주목! 검병대!
좋았어. 아작내고 있고.
모두 주목!
야, 쟤네 궁병 아작냈다. 궁병 아작냈으면 킹능성 있지 않나? 궁병이 아작났는데? 이러면 가능성 있는 거 아니야?
공병대!
여기까지 좀 넘버원인 것 같은데?
보병대!
그쵸? 끝난 것 같지? 이번 이긴 것 같다. 이렇게 싸우는 거구나. 이긴 것 같아.
적들이 도망친다! 공격! 더 빠르게!
완료! 전투로! 뛰어! 뛰어! 더 빨리!
장비가 저 기병들한테 좀 마킹 당하고 있긴 한데, 근데 이게 지금 최강인 것 같은데? 베스트 프렌드인데?
빨리 빨리 빨리!
그쵸?
창병대!
이러면 원형진이 낫나?
어디야? 빨리 가자!
관우가 복숭아요, 관우가?
적들이 도망친다.
더 빠르게! 서둘러라!
좋았어. 와, 근데 저 기병 되게 빠르다. 민병 대 기마도병? 개빠른데?
뚫어라! 쳐라! 뛰어! 가자!
뭐라 거의 아작냈어요. 야, 이거 분위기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진짜? 분위기는 거의 넘사 아니야? 4. 쏘자 이제.
각자 사격 개시!
시작한다.
준비!
병력 거도 시작해요.
준비! 그대로 이동! 각오를 다져라!
장비 빨리 와야 돼.
빨리 가자! 대기 중!
쟤네 그게 없어. 지금 보니까 궁병이 거의 씨가 말랐어.
준비해라! 서둘러라! 준비!
헌병대 전투 준비!
빨리 가자!
궁병이 거의 씨가 말랐어 쟤네.
기병대 주목! 더 빠르게!
더 빠르게! 각오를 다져라! 서둘러라! 더 빠르게!
북병 등 돌리고 있다고요? 나 몰랐는데?
위치로! 단결하라!
난 몰랐는데?
더 빨리!
각오를 다져라!
포병대 전투 준비! 포병대!
포병대 싸.
전원 발사!
싸, 싸, 싸.
기병대!
기병대 찔러.
네 분노를 보여줘라!
집결하라! 우리 동맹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상관없어요? 이제 상관없다. 자, 7.
오늘 모든 걸 집어삼키지.
기마병 준비하라! 더 빨리!
자, 기병 달려.
신속히 전진하라! 서둘러라!
장비 그동안 고생 많았다.
빨리 빨리 빨리!
장비도 고생 많았다.
빨리 가자! 더 빠르게!
장병대 전투 준비! 싸워라!
대기 중! 적들을 무너뜨려라!
자, 이동안 무빙 쳐. 이거 무빙 쳐야지.
망설이지 적들이 도망친다!
건병.
겁쟁이들!
자, 창병. 이동해.
때가 되었다. 준비들 해라.
기마대 탑승! 기마병! 서둘러라!
들어가.
자비를 보이지 마라! 기마대!
기마 대하 찔러.
분노를 보여줘라!
들어가.
전투 준비!
좋아 좋아. 지금까지는 분위기 나쁘지 않아 보죠. 얘는 지금 망가졌네.
준비를 해라!
원형진 그대로 하고 있고. 자, 됐고.
빨리 빨리 빨리!
장비로 합니다.
망설이지 마라!
더 빨리!
와, 모사 너무 점상한데 빠지고.
기병대 주목! 기마대 탑승!
건병 찍어.
헤! 적들이 도망친다!
자, 공병 찍어.
네 분노를 보여줘라!
자, 기병 찍어.
망설이지 마라!
좋아. 이번은 그나마 제가 할 수 있는 베스트 플랜이거든요. 이게.
무너뜨려라!
사실 이번에 지면은 나는 여기서 더 어떻게 못할 것 같아. 이래도 힘들긴 해요. 그건 맞아. 이래도 굉장히 빡세요.
적들이 도망친다.
이거 포대 버려야 했는데.
그대로 이동! 자비를 보이지 마라!
뛰어! 뛰어! 준비 완료!
쏴주고. 쏴 누르고. 병력차 너무 심해가지고, 병력차도 병력차인데 장수차도 되게 심해요. 다른 것보다.
모두 주목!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뛰어! 가자! 전투로!
장수차가 제일 심하지? 장수차.
적들을 무너뜨려!
장수를 죽여야 된다고? 장수는 따로 마킹 안 했는데.
뚫어라! 더 빠르게! 어서 움직여! 빨리 빨리 빨리!
쟤네가 기병들이 계속 장비를 마킹해. 이게 참 번거로워.
분노를 보여줘라! 돌격! 더 빨리!
그리고 송건이가 너무 세요. 송건이가 진짜 미친듯이 세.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신속히 전진하라!
송건이가 미친듯이 그러는데 완전 쥐세상이야. 송건인 혼자 신났어 쟤. 지금 솔까만 보면 혼자 신났어 쟤.
공격 개시!
화살을 날려라!
쳐라! 자비를 보이지 마라! 죽여라! 뛰어! 빨리 가자! 기마병 준비하라!
되게 애매하긴 해. 혼자 신났어 쟨.
준비! 뛰어! 뛰어! 신속히 전진하라! 적들을 무너뜨려!
장수들은 계속 마킹은 해주고 있거든요. 마킹 해주는데 얘가 너무 신난 것 같아.
화살이 바닥났다!
송관이가.
전투 준비!
송관이도 네임드여가지고 되게 세긴 세요.
망설이지 마라! 빨리 빨리 빨리!
괜히 네임드가 아닌가 봐. 네임드인 이유가 있어.
주목! 가자! 어서 움직여!
최대한 싸워.
어서 움직여! 망설이지 마라! 준비들 해라! 죽여라! 기마병 주목!
장비는 진짜 잡졸 전문인데?
돌격!
준비 완료! 뚫어라! 전투로!
약간 오히려 그쪽 양악 쪽에 좀 그래. 초반에 장수 많이 들어오면요?
전투로! 빨리! 빨리!
장수를 많이 들어왔나? 초반에 제가 장수들이 풀이 좀 좁아가지고 안 좋은 애들도 좀 많이 쓰고 있어요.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병들이야!
그런데 함정은 지금도야.
서둘러라! 기병들이야!
걔네가 지금 쭉 이어져 오고 있어요.
준비되었나? 헌병대 준비! 기병대! 공격!
준비!
맞아, 클랜들도 차이 심하던데.
자비를 보이지 마라!
기마병 주목! 뛰어! 뛰어!
준비를 해라!
뚫어라! 더 빠르게! 쳐라!
그나마 지금 이 정도가 거의 할 수 있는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베스트긴 해. 이 정도가.
불을 장전하라!
보병대 전투 준비! 돌격!
가자! 오냐?
장비알도 좀 잘 버텨준다.
더 빠르게!
좀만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뛰어! 신속히 전진하라! 빨리 가자! 더 빨리! 네 분노를 보여줘라!
애들이 좀만 버텨주면은 이길 수 있는데.
모두 주목! 적들을 무너뜨려라!
싸워라!
각오를 다져라!
싸울 준비 됐나?
적군 병사들이 도망친다!
주목!
공격대여! 뛰어! 뛰어!
와, 설마.
우리의 분노를 보여줘라!
자, 들어가. 설마 이겼나? 체력은 간당간당해요. 간당간당한데 설마 이겼나?
공격!
빨리 빨리 빨리! 대기 중! 어서 움직여!
와, 이거 또 왔다. 일어났다, 일어났다. 또 왔다, 또 왔다.
쏴라!
얘 또 왔어.
죽여라!
뛰어!
아, 장비, 장비, 장비 빠져, 빠져, 빠져.
더 빠르게! 돌격!
아, 건병 또 왔네, 저거.
우리 병사가 패주하다니!
건병이 또 와버렸네.
준비! 전투로!
건병이 또 와버렸어. 어떡하지?
마대! 싸워라!
건병이 또 와버렸네.
더 빨리! 빨리 가자!
와, 쟤네 계속 오거든?
가자!
오는 것들을 어떻게 계속 쳐내야 돼.
망설이지 마라! 적들을 무너뜨려라!
하루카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우리의 분노를 보여줘라!
안녕히 주무세요. 쳐내야 돼, 쳐내야 돼. 최대한 쳐내. 그리고 송건이가 너무 잘 싸운다. 송건이가 진짜 미쳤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각오를 다져라! 준비 완료!
송건이가 미쳤네.
기마병 준비하라!
기마병 이동하고요. 건병이 추가됐다.
적장이 죽었다!
좋았어. 적장 잡았다. 송건이 잡았다. 이겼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야, 이걸 이겼어?
망설이지 마라!
설마 이걸 이겼어?
탑승!
리얼 실화? 이거 이겼나?
빨리 빨리 빨리! 신속히 전진하라! 준비를 해라! 더 빨리!
야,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전투 준비! 쳐라!
야, 이걸 이겼어?
망설이지 마라!
쾌감이 쩔어.
쳐라! 준비해라!
쾌감 오지고요.
때가 되었소!
어마무시하고요. 승전이다.
돌격!
전투로!
안 돼! 아군이 도망친다!
쟤 또 돌아온다. 적장 물리쳤다.
적장이 죽었다!
적장 물리쳤다, 새끼야.
준비! 뭐냐?
각오를 다져라!
때가 되었소!
이겼어요.
공병대 전투 준비!
야, 따라와주죠. 이겼어, 이걸. 이걸 이겼어. 와, 감사합니다. 이걸 이겼어. 야, 장비 이제부터 한다. <laughs> 야, 장비 이제부터 한다. 와. 와, 드디어부터 한다. 와, 쩔었다.
안 돼! 아군이 도망친다!
와, 이걸 이겼다.
레전드였네. 그러니까요. 이 와중에 도망쳤는데 이게 레전드였네. 이걸 이겼네.
오랜 전쟁은 영토를 파괴했고 백성들에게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공포의 억압 아래에서 시달리는 것도 한때에 불과합니다.
지금 그게 뭐가 중요한디?
한 번 자유.
무엇이 중요한디? 내가 이긴 게 중요하지.
승리의 맛은 술보다 달콤하구나.
와, 조순. 노숙도 있네.
오래줘라.
어? 노숙이 근데 이렇게 젊어? 젊은데?
너희 주인에게 돌아가라.
이건 충원해야겠다.
의무를 다하리라. 내 힘이 강해졌다.
짬노숙인가? 너무 어린데요? 와, 이걸 잡았네.
교역을 통해 서로 부유해질 수 있어.
700킬? 미쳤다. 공도 대력? 공도 대력? 공도? 공도 어디지? 채무 어딨어? 채무 아래 있네 아닌가? 채무. 공도 여기 있네 말하는 거야? 공도 어디 있는데? 네? 아, 별로 싸우고 싶지 않은데? 싫어.
교역을 통해 서로. 그게 그대의 뜻이라면.
장비야 이기고 그 다음 도망갔어요. 그 다음에. 다행이다. 어? 손찬이하고 원수가 화친했다고? 싫어? 기한재능. 뭐야? 혼돈과 부조화를 가져온다. 특출한 면모. 유장. 일단 오, 장비 레벨업. 아, 장비야 고생했다. 진짜 고생했다. 넌 진짜 고생했다. 근접피해 25%. 둘 다 좋은데? 둘 다. 이거 하자. 장비야 고생했다. 너밖에 없구나. 인재풀이 너밖에 없구나.
아까 걔구나. 지금 여기 적진이어가지고 회복이 안 되는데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회복이 안 되죠. 어디까지가 이쪽인가?
걸리적거리지 마라!
회복된다. 이쪽에만 있으면 지금 회복되는 거죠? 이 안에만 있으면 회복해주자. 회복을 해. 회복해놓고 지금 장비 쉬어야 돼.
내가 돌아왔다.
이득은 없는데 들어오는 거 막았고 나갈 수가 없네요. 나가려 했는데 못 나가네. 일단 특성을 좀 찍자. 막타를 많이 못 쳤어 내가. 막타 칠 시간이 좀 그랬어. 자, 찍어뒀고 이제부터는 기동력이 좀 좋아요. 이제부턴 기동력 좀 좋은데 원소 막타 치러 갑니다. 원소.
배신자들을 처단하라.